들, 아, 네네네.
어, 제가 들고 있을게요. 네. 먼저 후보자 지명 소감에 대해서 여쭙고 싶은데요.
네.
대통령께서도 어떤 말씀 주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먼저 중책을 맡게 된 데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문화예술계가 그동안 이뤄온 성취, 쾌거들을 돌아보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? 아, 우리 모두 무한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요. 어, 이런 엄청난 기회를 정말 우리가 기회로 잘 활용하고 있는지, 아, 그리고 우리의 문화 저력을 더 크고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해야 하는지, 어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까지와는 조금은 다른 시각과 관점에서 점검하고 해야 할 일들을 찾고 또 실, 실, 어, 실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임박한 에이아이 시대에 대비해서 우리가 문화, 예술, 어, 체육, 관광 등 제반 분야들이 잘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